예, 안녕하세요. 김동산 이영입니다. 금주의 부동산 이슈, 당연히 97 부동산 정책 분석을 해야 될 듯 하지만 수많은 전문가들이 많이 거론했잖아요. 저는 97 부동산 정책 분석과 연계돼서 가장 수혜가 예상되는 부동산은 어딜 것 같은데, 그래서 top 4를 준비했습니다. 그 첫 번째는 용산구 일대 신속통합기획 초기 단계. 왜냐하면 많이 재개발이 진행된 곳은 막 15억, 20억 하니까 투자 못 하잖아요. 대출도 안 되니까. 그래서 용산구 일대 초기 단계의 재개발 구역 내, 반드시 재개발 구역, 재건축은 비싸니까 구역 내 소액 투자, 결국엔 다세대 빌라일 듯 합니다. 정부의 정비사업 기간 단축을 최대 3년까지 해보겠다. 작년에 신탁특례제도, LH 특례제도 해서 도시정비법이 너무 많이 개정됐습니다. 그게 물론 서울시에 적용되는 건 아니겠지만 어쨌든 큰 흐름이 그렇다는 거예요. 많이 인센티브도 많이 늘어났고 용적률도 올려주겠어. 초기 사업비도 대줄게. 그리고 막 열심히 해주고 있으니까 분명히 수혜받을 거고, 이러한 기조와 함께 서울시가 추진하는 신속통합기획과 맞물려서 강력한 시너지가 낼 거라고 판단합니다. 그리고 용산은 누구나 선호하는 지역이잖아요. 비싸서 못 들어가는 거지. 하지만 그래도 3, 4억, 4, 5억대 투자할 수 있는 곳이 초기 단계의 다세대 빌라이니까. 신통계획은 민간 주도 개발의 공공이 계획과 절차를 지원하여 사업 속도를 높이는 제도로서 이번 정부 정책 수혜와 함께 국제 업무지구 개발, 용산공원 등 대형 호재까지 풍부해서 용산구 내 초기 재개발 지역을 주요 투자처로 꼽습니다. 장점을 보게 되면 높은 미래 가치를 꼽을 수 있습니다. 용산이라는 입지가 가진 상징성과 개발 잠재력으로 인해 재개발 성공 시는 높은 자본 차익을 기대할 수 있겠죠. 누구나 똑같이 생각하고 있죠. 그리고 사업 속도가 가속화될 듯해요. 정부와 서울시의 정책 지원으로 지지부진했던 재개발 사업, 재건축 말고요. 재개발 본궤도에 오를 가능성이 높고, 그리고 그나마 우리가 좋아하는 지역 중에서 소액 접근, 강남은 다 비싸잖아요. 용산이 그나마 조그만 것들이 있거든요. 이런 것들은 소액으로 그나마 접근하니까 아파트에 비해 상대적으로 적은 초기 투자금으로 미래의 아파트 입주권을 선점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이 가장 큰 장점인 거고요. 단점을 꼽아보라고 하면 아무래도 개발 초기다 보니까 재개발 진행의 불확실성을 꼽을 수 있을 듯 합니다. 그래도 신통기획 후보지로 거론됐기 때문에 어느 정도 그 과거의 리스크는 많이 완화됐다고 보고요. 그리고 물론 장기 투자입니다. 장기 투자. 근데 용산이나 강남은 당연히 장기 투자해야 되겠죠. 그래서 사업이 순항하더라도 입주까지는 최소 10년 이상 소요될 것을 인지하시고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단점은 장기 투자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두 번째, 이번 97 정책에 수혜받을 수 있는 부동산 두 번째, 강서구 가양동, 등촌동 일대 중저가 아파트. 수서도 있잖아요. 수서 비싸잖아요. 대출 안 되잖아요. 그나마 가양동, 등촌동 일대는 좀 수혜받을 수 있을 듯 해서 노원구 있잖아요. 그래도 노원구보다는 한강변이 더 낫지 않을까요? 그래서 이 일대를 가져와 봤습니다. 이번 정책의 핵심 중 하나가 30년 이상 노후 공공임대아파트 전면 재건축, 타워 팰리스처럼 짓는다고 합니다. 용적률 500%까지 주면서 그래서 초고층으로 짓는다고 하고, 아마 거기 일대를 노후계획도시 특별법으로 묶어서 주변에 있는 민간 아파트도 동시에 같이 개발하려고 할 거예요. 그래서 아무래도 낙후된 곳이 탈바꿈 할 거니까 서울 지역 내 주요 대상지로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강서구, 가양동, 등촌동 일대랑 수서랑 노원구 있겠지만 수서는 비싸서 안 되고 노원구보다는 여기가 한강변이어서 더 좋아서 여기 일대의 단지를 꼽아봤습니다. 장점, 주변 환경의 극적인 개선 효과, 대규모 노후 임대단지가 최신식 아파트와 편의시설로 갖춘 단지로 변모하게 되면 일대 스카이라인과 주거 환경이 획기적으로 개선될 것입니다. 키 맞추기 상승 효과도 있겠죠. 낙후된 지역, 굉장히, 그러니까 가양동 일대는 30년 동안 저평가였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한강변 아파트임에도 불구하고 가장 큰 이유는 낙후된 영구 임대 아파트가 너무 많았다. 이게 어쨌든 재건축이 되면 같이 시너지를 볼 수 있으니까. 낙후된 지역이라는 인식이 사라질 거고요. 새로운 주거타운이 형성되면서 인근의 기축 아파트 가격이 재평가받는 갭을 메우는 키 맞추기 현상이 나타날 것이라고 판단하고요. 그리고 풍부한 잠재수요. 마곡지구 있습니다. 수많은 일자리가 있는 마곡지구, 그 한강변도 있죠. 한강변 일대에서 가장 저평가 지역이고 9호선이 지나갑니다. 인프라만큼은 웬만한 강남권 못지 않습니다. 그래서 위치 참 좋다. 단점. 아무래도 정책의 직접적인 혜택은 공공임대 아파트로 한정돼 있겠죠. 그 민간 아파트가 아니고 우리는 공공아파트를 못 사잖아요. 그 옆에 있는 민간 아파트를 사야 되기 때문에 굳이 단점을 따진다고 하면 재건축 속도에서 순위가 밀릴 수 있습니다. 그 수많은 이주민들을 다 수용할 수가 없잖아요. 아마 단계별로 재건축을 진행할 텐데 그게 가장 큰 단점이에요. 공공을 먼저 진행시킬 가능성이 높고 민간은 조금 후순위로 밀려 있지 않을까. 그래도 가격은 오릅니다. 왜요? 은마아파트 재건축 됐나요? 안 됐잖아요. 가격 오르잖아요. 한남뉴타운 재개발 됐나요? 아직 안 됐잖아요. 가격 오르잖아요. 어쨌든 기존에는 재건축 랩이 없다가 한강변 아파트가 재건축 랩이 씌워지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투자 가치가 있으니까 단점은 어쨌든 순위에서 밀 수는 있긴 하겠지만 그래도 뭐 투자 실거주 목적에서는 크게 다가오지는 않습니다. 그 단점이. 그리고 용적률 500%로 고밀 개발하게 되면 교통, 뭐 학군, 인프라 부담 가지겠죠. 근데 뭐 서울 아닌 데가 어디 있습니까? 차 막히는데 뭐 용적률이 500% 고밀 개발되면 인구가 급증할 거고 이와 연계돼서 기존 교통이나 학군 등 인프라에 부담이 가중될 것이라는 이야기도 있는데 그건 재건축 후의 얘기고 어쨌든 서울 지역에서 차 안 막히는 곳이 어디 있습니까? 어쨌든 이건 뭐 감당해야 될 듯 합니다. 예. 그다음 세 번째, 1기 신도시 내 중소형 아파트, 대형 아파트는 대출이 안 될 거니까 중소형 아파트. 그래서 가격을 좀 확인해 봤더니 그래도 분당에 있는 중소형 아파트가 대출 규제를 좀 피해가면서 투자할 수 있을 듯 합니다. 웬만하면 재건축은, 재개발은 좀 논외로 하고 재건축은 부자 동네에서 하는 게 좋아요. 똑같은 공사비 갖고 비싸게 분양을 할 수 있는 지역. 그래서 5개 신도시가 있긴 하겠지만 분당을 꼽은 이유가 그것 때문입니다. 1기 신도시 등 노후계획도시 정비사업 개선 방안의 최대 수혜 지역 분당이겠죠. 정부의 기존 공모 방식에서 이제는 주민 제한 방식으로 전면 도입하면서 주민이 원하게 되면 총량을 잘 따져서 재건축을 할 수 있게끔 순위를 매겨준다고 합니다. 장점, 정부나 지자체의 전폭적인 지원, 1기 신도시 재건축과 관련돼서는 지원이 엄청 많아요. 왜 그럴까요? 그 정치인들의 표밭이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이분들 재건축 안 해준다? 국회의원 당선 안 돼요. 대통령, 그것도 위험해요. 1기 신도시에 인구가 많잖아요. 그래서 표밭이기 때문에 그렇게 지원하는 거예요. 아직 낙후된 서울에 있는 아파트도 있고 재개발도 있는데도 1기 신도시를 이렇게 전폭적으로 지원하는 것은 자기들의 표밭이기 때문에. 여하튼 그래서 사업 추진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수한 기존 인프라를 가지고 있죠. 분당, 뭐 인프라 깡패죠. 교통, 학군, 편의시설 웬만한 서울 지역보다 우수하지 않나요? 재건축만 된다고 하면 그 가치가 더 높아질 거고, 또 대출이 잘 안 되다 보니까 중소형 아파트를 투자해야 되는데 어쨌든 이 지역은 1, 2인 가구도 수요가 엄청 폭발하는 곳이잖아요. 판교 테크노밸리 때문에 그렇기도 하고, 그래서 장점이 너무 풍부하다. 단점, 높은 가격 수준. 중소형 아파트 투자기 때문에 총액은 적게 들지언정 어쨌든 그 금액 자체는 조금 펌핑돼 있긴 하죠. 재건축, 그동안 재건축 기대감에 이미 상당 부분이 가격에 반영되어 초기 투자 총액 자체가 조금 부담스럽다는 게, 그게 단점은 이건 맞는 얘기인 것 같아요. 그리고 향후 공사비 급등으로 인해서 조합원의 재건축 분담금이 예상보다 커질 수 있을 듯 하고요. 보통 현재 30평에서 새 아파트 30평을 조합원 분양가로 받았을 때 최소 분담금은 3억 이상 낸다고 그렇게 생각하셔야 될 듯 하고요. 한 2, 3억 정도. 하지만 미래의 30평 아파트는 실사용 면적이 48평 이상이다. 50평짜리 아파트다. 그거 생각한다고 하면 투자 가치가 어느 정도 높은지 잘 이해하시겠죠. 그리고 이주 대책 문제 생기겠네요. 분당같이 대규모 이주 수요를 감당할 수 있는 주변 지역에 없죠. 마땅한 아파트가 없죠. 그래서 이주 시점 때문에 전세 시장이 크게 불안하기 때문에 아마 그 재건축 속도전을 아마 지자체가 관리를 할 겁니다. 결국 종합해 보니까 용산구 재개발 구역 내 소액 투자 다세대 빌라, 강서구 가양동 둔촌동 일대 중저가 아파트, 1기 신도시 분당 중소형 아파트, 이 세 지역 모두 공통된 단점이 있네요. 시간이 오래 걸린다. 시간이 오래 걸린다. 물론 그만큼 소액 투자가 가능한 것은 장점이고요. 받아들여야 될 것 같습니다. 다시 여러분들이 오해하시는 게 재개발, 재건축, 새 아파트로 변신해야지 가격이 오르나요? 아니죠. 변신할 수 있을 것 같은데도 가격이 오릅니다. 다시 얘기할게요. 은마아파트 재건축 안 됐잖아요. 가격 오르잖아요. 한남뉴타운 재개발 안 됐잖아요. 가격 오르잖아요. 어쨌든 투자 관점에서는 어쨌든 장기 투자긴 하지만 그 중간중간 어쨌든 수익은 충분히 낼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아, 성질이 급하다. 성질이 급하다. 나는 못 기다리겠다 하게 되면 네 번째 추천 지역, 3기 신도시 청약해야죠. 특정 지역은 교산 신도시입니다. 뭐 서리풀이든 뭐 타 지역 택지지구도 지정한다고 하잖아요. 그거 언제 될 줄 알아요? 3기 신도시도 지금 10년 차입니다. 10년. 이제야 이제 착공해갖고 이제 분양할 것 같은데 그거 기다리지 마시고 3기 신도시에서 제일 좋은 곳은 어디다? 교산 신도시. 3호선도 들어올 거고 8호선도 연장이 될 거고 8호선인가? 여하튼. 정부는 수도권 공공택지 사업 속도를 제고한다고 하네요. 현재 이제 토지보상 끝났으니까 또 LH가 한다니까. LH가 시행만 하는 거지 시공사는 민간 건설이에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현대, 삼성, 뭐 그런 건설사가 들어온다고 보시면 돼요. 물론 중소기업이 들어올 수도 있고. 여하튼 3기 신도시 공급을 앞당기고 LH가 직접 시행을 통해서 사업의 안정성을 높이겠다고 하고요. 2025년 4분기, 몇 달 뒤네요. 몇 달 뒤부터 3기 신도시 분양을 시작하겠다고 구체적인 계획까지 제시했습니다. 이거는 실현 가능성은 있죠. 그래서 나는 재개발 재건축 너무 오래 걸려. 화딱지나 시간이 많이 걸려서 그렇다고 보시면 청약하세요. 근데 문제는 당첨이 안 된다는 게 문제긴 하지만 여하튼 장점은 저렴한 분양가, 분양가 상향제가 적용되어 주변 시세보다 현저히 저렴한 가격으로 내 집 마련이 가능하다. 이는 곧 안전마진 확보의 의미를 뜻합니다. 두 번째, 쾌적한 주거 환경. 신도시 전체가 계획적으로 개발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구도심보다는 최신 주거 트렌드에 맞춰서 쾌적한 환경과 풍부한 녹지 공간을 누릴 수 있을 듯합니다. 그리고 명확한 공급 일정. 이제는 뭐 delay 될 게 없으니까 정부가 분양 시점을 구체적으로 언급함에 따라서 자금 계획이나 이주 계획을 세우기는 매우 용이해졌습니다. 이런 것들이 장점. 그리고 혹시나 아마 토지 임대부 분양이나 지분형, 정부와 나랑 같이 투자하는 지분형 분양들이 나올 것 같은데 그냥 다 하세요. 다 오릅니다. 다 오르고 다 돈 법니다. 실질적으로 오늘은 그 사례를 보여줄 수는 없겠지만 한 예를 들면 그 내곡동인가 그 일대 토지 임대부 아파트 2억 5천에 분양했는데 지금 시세가 10억입니다. 10억. 그래서 어쨌든 조건이 되면 토지 임대부든 지분형이든 그냥 정상적인 공공분양이든 다 당첨될 수 있으면 하세요.
단점, 치열한 청약 경쟁이 단점이죠. 낮은 분양가로 인해 청약 자격을 갖춘 무주택 실수요자들의 경쟁이 매우 치열할 것으로, 이게 가장 큰 단점일 거고, 또 두 번째, 초기 인프라는 부족. 항상 정부는 선교통 후 입주를 약속했지만 한 번도 <laughs> 약속을 지킨 적은 없어요. 아마 3기 신도시도 아파트 입주보다는 교통이 훨씬 느려질 겁니다. 이런 거 좀 감안하셔야 되고, 하지만 시세가 싸잖아요. 가격이 싸면 양재물도 먹는다고 가장 좋은 투자 방식이죠. 그리고 네, 그런 거를 꼽을 수 있고요. 이렇게 구치 부동산 정책에 수혜받을 수 있는 곳 4개 다시 거론해 보겠습니다. 용산구 초기 재개발 구역 내 소액 투자처, 다세대 빌라를 얘기하는 거고요. 강서구 가양동, 둔촌동 일대 중저가 아파트, 그리고 1기 신도시, 특히 분당 신도시 내 중소형 아파트, 그리고 3기 신도시의 교산 신도시 꼭 청약하자. 근데 왠지 저는 자꾸 구치 부동산 정책의 최대 수혜지가 용산구, 강남구가 그래도 최대 수혜지가 아닐까 감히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왜 그런 생각이 자꾸 드는지 여러분들은 어떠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여하튼 금주의 부동산 이슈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댓글 뭐 알아서 해주세요. 하여튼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김동산이었습니다. 예.